안녕하세요. 룽지언니 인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 벡스코에 와 있는데요. 오늘 여기에서 창업박람회가 이렇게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집콕하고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프리랜서라서 혹시 이제 미래를 대비해서 약간 창업할 수 있는 뭔가 좀 그런 소재거리가 있지 않을까 한번 구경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들어가서 뭐 다양한 이벤트나 그 다음에 창업 관련된 설명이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 안 그래도 여기 보니까 부산에서 제1창업박람회 2월 25일 목요일부터 2월 27일 토요일까지 진행되는데요. 저는 첫째 날에 25일 목요일에 방문한 거예요. 관람 시간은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라고 하니까 되게 여유롭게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는 제1창업박람회 저기가 이제 전시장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사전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사전 예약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이랑 팔찌 모두 착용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도 하지만 이렇게 커피 클래스 커피를 배울 수 있는 것도 따로 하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27일 토요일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입장 팔찌 인증샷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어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뭐지? 이렇게 인증 팔찌 착용하시고 그다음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커피 쿠폰을 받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라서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이런 식으로 배너가 있어서 원하는 음식들에 대해서 이렇게 상담받아볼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카페 관련된 머신, 커피 머신기랑 원두 같은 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전자동 커피 머신 해가지고 이거 봐요. 카페에서만 볼 수 있었던 머신들을 이거 구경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에서 이제 카페 창업에 대해서 소소한 팁을 나눠주시기 때문에 혹시 만약에 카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한번 들어보시고 이것저것 구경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돌아다니면서 받았던 책자만 해도 진짜 한 산더미예요. 요거보다 더 많은데 스터디 카페도 있고 이렇게 도로 기능 주행할 수 있는 운전면허 관련된 것도 있고 음식집이나 아니면은 뭐 코인 노래방, 그 다음에 뭐 배달 샵인샵, PC까지 정말 다양하게 프랜차이즈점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몰랐던 소재가 정말 많아서 진짜 조금 깜짝 놀랐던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볼 때마다 와, 이런 것도 프랜차이즈였구나 싶던 것도 있더라고요. 소재도 생각보다 더 다양해서 창업을 하고 싶지만 딱히 지금 어떤 걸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방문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 하려면 보통 이렇게 위치 같은 것도 이렇게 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소소하게 이렇게 인테리어 같은 게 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네.
만약에 창업을 한다라고 결정을 하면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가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직접들 본사에서 직접 나가면서 위치를 잡아 어디를 원하는 지역에 위치가고 있는 데들 잡아드리고, 네네, 시장 조사하고 거기가 원하시는 지역에 가서 네, 점주분들이 먼저 한번 조사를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위치를 2차로 본사에서 나가서 같이 있고 한 번 더 체크하고, 점주분들이 잡으시는 데들은 또 아닌 경우들이 많으니까 한 번 더 해서 나가는.
네. 아, 위치도 다, 위치도 다 이렇게, 네. 한 번 더 점검하고, 그쵸, 그쵸. 그러면 인테리어 같은 것도 다 이렇게 그러니까 투자 창업 거기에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네네네네네.
그럼 보통 아까 말씀 주셨던 20평 기준으로 하면
15평 기준을 잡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딱 6,500만 원 정도 선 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되게 적게 드네요.
네, 최대한 창업 비용이 그러니까 너무 싸지도 않지만 너무 비싸지도 않게 해서 적당한 선에서들 한다고 본사에서 노력 해놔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6,500 정도가 약간 플러스 알파 될 수 있고.
네, 그냥 거의 6,500, 15평이면 6,500 안에서 해결된다고 보시면 되고, 7,500이면, 20평이면 7,500 정도면 충분히 다 가능합니다.
네. 보통 막 고깃집 창업 이런 거 1억 얼마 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네, 그렇지는 않아요. 저희들은 좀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돈가스 맛보고, 네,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렇게 돈가스를 이렇게 세팅해 주셨거든요. 요렇게 돈가스를 세팅해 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소스 같은 것도 다 지원이 된다고 해요. 저는 이제 소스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고민을 했었는데 소스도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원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벗으면 안 되지만 궁금하기 때문에 에바 돈까스 한번 맛볼게요. 아니, 이게 고기가 되게 도톰하거든요. 네, 고기가 되게 도톰한데 되게 바삭바삭하고, 요게 지금 4,800원에 판매된다는 거거든요. 되게 신기해요. 저 같으면 가성비 좋아서 자주 올 것 같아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었어요. 소스도 되게 제가 좋아하는 달달한 느낌?
진짜 맛있어요. 저는 진짜 제 돈 내고 엄청 열심히 다닐 것 같은? 만약에 창업하면 저는 울산 쪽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울산은 다행히 지금 이렇게 에바돈까스 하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어떡하죠? 고기가 완전 빵빵해요. 뭔가 육즙이 빵빵 터지는 느낌? 아무튼 오늘 창업 박람회는 여기까지. 제 생각에는 이렇게 둘러봤을 때 제일 마음에 들었던 데가 여기예요. 왜냐면 제가 이제 사먹는 소비자라고 생각을 해도 가격이 조금 착할수록 방문하게 되거든요. 근데 가격이 착한 데 비해서 음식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그러면 잘 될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한번 부모님이랑 한번 좀 얘기를 좀 해보고 에바 돈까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